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셀카봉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주닉스 모노포드 셀카봉입니다. 저렴이 셀카봉으로 가벼워서 휴대성 우수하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삼각대로는 못씁니다. 4위는 바나다 블루투스 셀카봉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셀카봉으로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고 블루투스 연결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3위는 마크제트 셀카봉 삼각대입니다. 휴대성 우수한 셀카봉으로 디자인 미니멀하고 고급스러우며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고 가볍습니다. 2위는 DJI 오즈모 모바일 6입니다. 완성도 높은 셀카봉으로 영상 촬영으로 좋고 전용 어플로 제어 가능하며 AS 잘 되어 있습니다. 1위는 셀루미 롱레인지 무선 셀카봉입니다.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셀카봉으로 리모컨 작동 가능하고 디자인 고급스러우며 가격 대비 튼튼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